마가복음 연속설교 10번째 설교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7절부터 19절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3장 7절부터 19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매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오늘은 마가복음 연속 설교 10번째로서 큰 무리가 찾는 예수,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 세 번째 설교의 주제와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설교 제목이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행하신 예수님이었죠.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처럼 신성을 지니신 분이지만 마리아의 몸에서 나셨기에 인성도 소유하신 분임을 설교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을 신성과 인성을 두루 갖추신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분으로 신뢰하고 경배합니다. 그러나 이 교리는 누군가 새롭게 고안하거나 창작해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록한 사복음서는 물론이고 사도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의 편지가 그 내용을 지지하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이자 하나님의 아들로서 고백하고 신뢰하는 것이죠.
특히 마가복음을 비롯한 사복음서는 우리와 같은 사람처럼 행하시는 예수님에 관해 주로 이야기하지만 신적 권위와 권능을 행하시는 예수님에 관해서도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는 죄와 아무런 상관없이 순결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성한 권위를 지니신 예수님이 죄인인 요한에게 죄인과 이방인의 세례를 받으신 이야기로 시작되는 것이 특징이었죠. 자, 앞서 언급했다시피 우리와 같은 죄인과 이방인을 구원하는 구세주로서 오신 예수님이 오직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일하신 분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죠. 자, 그러므로 예수님이 요한에게 사람으로 세례를 받으신 일은 공생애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으로서 더할 나위 없는 퍼포먼스였음이 틀림없습니다. 자, 이처럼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을 뿐만 아니라 철저히 사람으로 당신의 사명을 감당하신, 그야말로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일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찬송가의 가사처럼 예수님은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죠. 특히 마가복음 1장 서두에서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받으신 후 비둘기 같은 성령께서 주님 위에 충만히 임하신 사건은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힘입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을 매우 분명하게 보여주는 기록이죠. 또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자들을 부르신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권능으로 전도 사역을 얼마든지 홀로 감당하실 수 있지만 사람으로서 그 일을 감당하시기 위해 함께할 제자들을 부르셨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일, 병자들과 죄인들을 친히 만나 당신의 손으로 직접 고쳐주시고 그들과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신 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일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마가복음의 이 기조와 경향은 3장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게다가 1장과 2장과 다를 바 없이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야기가 3장에서도 비슷하게 등장하는데, 마가는 3장에서도 당신의 신성과 권능을 스스로 가리시고 우리처럼 사람으로 일하시는 예수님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3장 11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고 외치는 귀신들을 칭찬하시기는커녕 그런 소리를 지껄이는 귀신들을 향해 잠자코 있어라 하고 엄히 꾸짖으셨는데, 실은 1장에서도 귀신들을 향해 똑같이 경고하고 꾸짖으신 이야기가 두 번씩이나 등장합니다. 마가복음 1장을 보십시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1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귀신들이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아들로 부른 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분명한 그리고 엄연한 사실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무슨 이유로 귀신들을 엄히 꾸짖으셨을까요? 그것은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일하시려는 이 아들의 의도는 물론이고 당신의 아들을 사람의 아들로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흠집내고 미혹하기 위해 안다라는 귀신들의 이 사악하고 교활한 의도를 예수께서 간파하셨기 때문이죠. 3장에서 귀신들에게 경고하시며 엄히 꾸짖으신 이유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지만 1장과 3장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1장에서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갈릴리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신 모든 이야기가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 일하시는 예수님을 부각시키는 것이 주된 목적이었다면 3장에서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 주신 이야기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특히 마가는 1장과 흡사하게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든 이 큰 무리에 대해 짤막한 이야기를 7절부터 12절까지 기록했고 13절부터 19절까지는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신 이야기를 기록했는데 교묘하게도 두 이야기는 마치 서로 마주보는 것처럼 대칭적인 양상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본문의 기록을 토대로 그 내용을 대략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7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바다로 물러가셔서 큰 무리가 따르는 이야기, 무리가 큰 일을 듣고 예수님께 나아오죠. 9절에서는 무리가 예수님을 에워싸 밀치는 사건, 그리고 예수님이 무리를 피하시는 일을 기록했습니다. 10절과 11절과 12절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을 예수께서 고치시고 또 귀신들에게 경고하신 내용이죠. 또한 13절부터 19절까지 내용은 산에 오르신 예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당신의 제자로서 공식적으로 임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베푸시고 더불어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에게 별명을 붙여주시는 일화와 더불어서 예수께서 부르신 12 제자의 이름을 나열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많은 무리를 만난 장소는 바닷가이고 제자들은 산에 오르신 주님을 따라갔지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장소의 차이는 대수로운 게 아닙니다. 정작 중요하고 주목할 차이점은 바로 예수님을 따른 많은 무리와 예수께서 친히 부르신 제자들 사이에서 발견되죠. 자, 우선 바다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제자들과 많은 무리가 한꺼번에 몰려들었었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 뵙기 위해 무진장 애쓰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물론 예수님은 치유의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 당신을 에워쌌던 많은 무리를 굳이 마다치는 않으셨어요. 하지만 바닷가에 몰린 무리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예수님은 대개 수동적인 태도로 일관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무리를 피해 제자들과 함께 다른 장소로 이동하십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에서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쪽은 오히려 예수님이 아니라 많은 무리로서 바닷가로 물러가 피하셨던 예수님은 또다시 무리를 피해 다른 곳으로 이동하셨지만 거기 모인 무리들은 마치 연예인을 추종하는 팬들처럼 예수님을 따랐고 심지어 예수님의 몸이라도 만져볼 요량으로 주님을 에워싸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귀신들도 적극적으로 등장해요. 즉 귀신들은 사람으로 오셔서 일하시는 예수님의 인성을 무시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정면으로 거슬렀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신성과 권능을 일부러 추켜 세움으로써 광야 시험 때처럼 예수님을 미혹하는 짓을 대놓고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는 이야기가 전혀 다른 양상으로 전개됩니다. 자, 다시 말해 13절부터 19절까지 기록된 이야기는 예수님의 능동성과 적극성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등장했던 바닷가의 무리와는 다르게 제자들의 행동은 매우 수동적이면서도 소극적으로 비춰질 따름이죠. 즉, 예수께서 마침내 제자들을 직접 불러 당신의 동역자들로 세우셨고 친히 불러 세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복음 전도를 위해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또한 주님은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베풀어 주셨고 더불어 시몬과 야고보와 요한 세 사람에게 친히 별명까지 붙여주셨죠. 자, 물론 본문은 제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지만 일부 제자들한테는 별명까지 직접 붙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제자들의 능동적인 모습이 두 번째 이야기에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만 산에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곁으로 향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한 13절만이 유일하죠. 다시 말해 13절부터 19절까지는 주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세우시며 파송하시는 내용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므로 두 이야기는 적극적인 큰 무리와 소극적인 제자들 사이의 차이점을 부각시킴과 동시에 두 부류에 대해 각각 다르게 대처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비교하고 대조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가는 두 가지 이야기의 구조와 전개를 비슷하게 배치함으로써 독자들이 서로 본문을 비교하고 대조하게끔 의도했을 텐데, 자, 그렇다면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의 의도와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의 의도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마가는 본문을 통해 제자들과 이 큰 무리의 차이점을 드러냄으로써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본질과 그 근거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겉보기에는 큰 무리와 제자들 사이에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오히려 본문에 기록된 모습만 따지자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애쓴 많은 무리의 열정이 제자들보다 훨씬 더 크고 깊어 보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원근 각처에서 몰려든 사람들 아닙니까? 게다가 이들은 무지막지한 열정으로 예수님을 쫓아온 탓에 오히려 예수께서 에워싸미는 그들을 피해 작은 배를 타고 이동하실 정도였어요. 여러분, 누가 더 믿음이 좋아 보입니까? 오늘날 개신교의 목사들과 신자들이 열정이나 열심을 잣대로 개인과 집단의 신앙을 판가름할 때가 종종 있는데, 그 잣대를 들이대면 대부분 열정적인 무리가 제자들보다 믿음이 더 좋다, 성령 충만하다 하고 판단할 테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마가가 지적하고 싶은 요지가 바로 이 지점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이 복음서의 저자인 마가가 주님을 열정적으로 쫓은 많은 무리의 이야기와 함께 주께서 친히 불러 세우신 제자들의 이야기를 비슷한 구조로 배치한 까닭은 성경의 독자들이 두 가지 이야기를 손쉽게 비교하고 대조함으로써 참다운 신앙에 대해 생각하고 분별하게끔 돕기 위해서였죠. 자, 그렇다면 우리 신앙의 믿음은 무엇이고 그 믿음은 어떻게 나타나야 할까요? 기억하십시오. 큰 무리는 열정적으로 열심히 주를 따랐으나 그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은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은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먹을 것을 나눠주는 예수, 그분이 베푸시는 기적과 그로 인한 여러 혜택과 유익, 이들은 그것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쫓아다녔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의사들보다 훨씬 탁월하게 병을 고치는 것은 물론이고 심지어 아무런 대가 없이 공짜로 치료하는 인심 좋은 의사와 같은 예수, 다시 말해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원하실 그리스도, 그리고 진정한 왕이자 복음의 기쁜 소식으로 오신 예수님이 아닌 그의 신기한 능력과 후하게 베푸는 인심 때문에 벌떼처럼 그 곁으로 몰려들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쫓은 무리의 모습을 마치 신앙의 열정이나 큰 믿음에서 비롯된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빛나는 것이 다 금은 아니듯이 열심히 따르고 열정적으로 매달리는 것도 다 선한 것은 아닙니다. 본문의 이 무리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요한복음 6장에서도 등장하죠. 먹을 양식을 얻기 위해 내내 예수님을 쫓은 무리에게 주님은 그저 인심 좋은 빵공장 사장에 불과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오직 제 배를 채우고 이득을 얻는 게 목적이었죠. 오죽하면 예수께서 이렇게 지적하셨겠습니까? 요한복음 6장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이들이 당신의 신성과 권능을 깨닫기를 바라셨으나 정작 이들이 원한 것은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을 더 원했던 까닭에 주님을 찾았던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병든 자들과 굶주린 자들의 간절한 손길을 마다치 않으셨습니다. 즉 믿음의 여부와 상관없이 절박한 처지에 놓여 고통당하는 자들을 긍휼히 불쌍히 여기셨어요. 어쨌든 우리는 이 부분에서 제자들의 이야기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기독신앙의 진수와 정수가 바로 여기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우리 스스로 주도하여 얻어내거나 임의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그 원리와 사실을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제자들만 등장하는 13절부터 19절까지의 기록이죠.
저와 여러분, 이 부분을 유념하십시다. 갈릴리 어부들을 비롯한 이 어중이 떠중이 같은 작자들이 주님을 열정적으로 쫓았기 때문에 제자의 자격을 획득했습니까? 아니죠. 게다가 그들이 경건하고 능력을 갖추었기에 제자로 발탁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고 부르신 유일한 조건과 근거를 굳이 찾자면 그것은 오직 예수님의 일방적인 선택과 은혜일 뿐 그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위대한 특징이자 든든한 기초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주도적인 선택과 부르심에 비하면 본문의 제자들은 꿔다 나온 보리자루 마냥 수동적으로 보이기 마련이죠. 이처럼 별 볼 일 없는 자들을 제자로 삼으시고 부르신 분, 이런 자들을 복음 전하는 일에 쓰시려고 권능을 베푸신 분, 당신 곁에 머물도록 은혜와 사랑의 줄로 꽁꽁 붙들어 매신 분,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을 주도하고 성취하시고 지탱하시는 당사자가 되십니다. 게다가 시몬한테는 날로 굳건한 믿음으로 서도록 격려하기 위해 반석, 즉 베드로란 별명을 붙여주셨고 야고보와 요한의 불같은 성질도 이미 간파하셨던 까닭에 늘 경계하고 겸비하게끔 우레의 아들들이란 친근한 별명까지 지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것이 무리와 제자들의 차이점입니다. 대부분 무리는 제 욕구를 채우기 위해 예수님을 쫓았으나 정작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믿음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이었죠. 또한 대부분 무리는 자신의 만족을 위해 예수를 따랐으나 경배하고 섬길 대상으로 주님을 선택하고 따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도 그런 자들을 제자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이란 우리 같은 사람을 선택하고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 그리고 그 은혜에 기꺼이 반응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의의이자 본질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의지보다 앞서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열정이나 열심보다 우선입니다. 따라서 한 사람이 지닌 신앙의 열정과 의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보답과 응답으로 나타나야 옳습니다. 다시 말해, 은혜로 부르신 예수님을 향한 신뢰와 사랑으로 시작하는 것인가, 아니면 제 욕구와 야심을 위한 의도로 시작한 것이냐의 차이점입니다.
물론 겉으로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죠. 아니, 오히려 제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죄인의 열심과 열정이 대단한 믿음처럼 보일 때가 훨씬 더 많고 심지어 많은 신자가 거기에 자주 속아 넘어갑니다. 유념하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함으로써 시작되는 진정한 믿음과 그 열정은 대개는 깊숙한 곳에서부터 시작되고 더불어 서서히 끓어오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별 볼 일 없고 무기력하게 와닿기 마련이에요. 바로 제자들이 그 경우에 해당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아니면 제 욕구와 야심을 위해 안달이 난 무리에 불과할까요? 그러므로 내 신앙의 열정과 의지가 무엇으로부터 나온 것인지 깊이 생각하고 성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진정한 제자의 도리와 그 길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생각한 바가 결정되었다면 그 길을 용감히 걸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